토마스 제퍼슨. 나는 평화로운 노예제보다 위험한 자유를 선호합니다. 낮잠을 잘수록 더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불의가 법이 되면 저항은 의무가 됩니다. 법과 제도는 인간 정신의 일반적인 진보와 함께 가야 합니다. 구멍과 패치는 일치해야 합니다. 기꺼이 일하려는 사람들에게서 빼앗고 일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에게 줄 때 민주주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. 민주주의는 오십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다른 사십구 퍼센트의 권리를 빼앗을 수 있는 폭도의 통치에 지나지 않습니다. 저는 금융기관이 상비군보다 우리의 자유에 더 위험하다고 믿습니다. 돈을 벌기 전에 돈을 쓰지 마십시오. 미끼 아래에 갈고리가 없다는 것을 알기 전까지는 쾌락의 미끼를 물지 마십시오. 걷기는 가능한 최고의 운동입니다. 아주 멀리 걷는 습관을 들이십시오. 한 번 거짓말을 하는 것을 허용하는 사람은 두 번째 거짓말을 하는 것이 더 쉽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승리와 패배는 각각 같은 대가다. 정직한 사람은 동료 시민들에게 권력을 행사하는 데서 즐거움을 느낄 수 없습니다. 책이 없는 변호사는 도구가 없는 노동자와 같습니다. 정직은 지혜서의 첫 장입니다. 나는 과거의 역사보다 미래의 꿈이 더 좋다. 나는 행운을 믿는 사람이고 열심히 일할수록 행운이 더 많이 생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모든 세대는 새로운 혁명이 필요합니다. 교만은 우리에게 굶주린 목마름 추위보다 더 큰 대가를 치릅니다. 정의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나 정의를 행해야 합니다. 가장 적게 다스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은 그 백성이 스스로를 다스리기 때문입니다. 내가 실망을 하게 된다면 그것을 빨리 알게 될수록 인생에서 그것을 벗어버려야 할 것입니다. 기독교는 인간에게 빛을 발한 가장 왜곡된 제도이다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